저능한 손톱. 걔 저, 아 근데 진짜 같은데? 팁 안 같아. 그치? 일로 나가야 돼. 사실
아, 봉투 드려요?
아, 제 김치 소리 보여드릴게요. 맞아.
아 진짜
어떡하지?
아, 진짜 왜 이렇게 됐지? 너 왜 이렇게 엉망이야?
우리 진짜 가는 거야? 전응해지로? 이건 전응행 비행기다. 우리 아들 라면에 뺄 전이에요? 완전 힘든데. 이제 슬슬 것 같다. 진짜 다 엄청 같은데. 고민해주고 싶어. 아, 일단 여기를 찾아온 것부터. 아, 저기야? 뛰어야 돼, 우리가? 이거 살 수 있는 거야? 보조할 수 있는 거야? 아니, 오카자키가 살 수 있는 거면은 신발이가 살 수 있는 거야. 서사대랑 서사대랑 아, 챙겨. 맞아, 원, 맞아. 아, 버전 원. 간만에, 간만에, 간만에.
Yeah, pass. 그냥 꺼져. 그냥 꺼져. 자격을 논해.
귀여워.
Show me up. 나는 올라타고 우린 부딪혀 sounds like 절대 깨고 싶지 않은데 Let's take it 저 높이 to the roof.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A five, a five, a five, six.
この胸プンバラビバンバン愛を届けその心へ Too many feeling now. I want you baby. Ooh, you make me crazy now.
야, 僕のこっちだ。
あ
先生、先生、カメラ先生、何をします今。あ、ダメダメです。ダメダメです。
何回何回。
そうですね。愛をもらってもらってチュキュン。こんにちは、ジュンキュです。
ちょっと待って、ちょっと待って。
そうですね、今日バレンタインですよね。
それ何ですか？
あ、それは僕のあ、新しい自己紹介。
新しい自己紹介。持ちネタ。
新しい自己紹介。
自己紹介。自己紹介。
あ、自己紹介。
自己紹介。
あ、紹介紹介。新しい自己紹介。
ああ、そうそうそう。そうだね。
そして、あ僕、あ、今日はあバレンタインですよね。あトレジャーメイク皆さんに愛を今日ももらいました。そしてトレジャーもトレジャーメイク皆さんにあげます、愛を。
うん。
じゃあ最後に準備したものは何ですか？
あー、ズキュンズキュンですね。あ、夢で見て。夢で見て。
夢で見て。いいね。
あ、次に行きます。
かわいい。
かわいいな。
怖いやろ。
대박. 아니, 내가 누가 봐도 산거 같다니까? 아니, 내가 이걸 살 능지가 보이냐고. 솔직히 가능. 이런 능지는 가능. 솔직히 가능. 이건 가능. 이건 가능.
お願いします。
느낌이 안 좋다. 왜일까? 느낌 너무 안 좋아, 얘가. 아, 나 완전 하트를 보, 하트 블러셔를 보는 순간 정말 붕괴가 됨. 저거, 그리고 저거를 보고 야.
야.
우리 박정우 개 잘생기지 않았냐? 야, 진짜 솔직히. 카이는 디카프리오야. 아! I love 현재. 자, 골라봐. 뭐 할래? 응. 어, 이 정도 더? 더 보여야 돼? 아, 잠시만. 그냥 체리 기분에 따뜻한 맛. 못진 않나? 크리스마스? 얼굴로 다녔을 때. 그치, 어, 어, 야, 얘 괜찮다. 그치? 약간 좋은데? 약간 스포티한데? 어, 어, 어. 약간 네 취향이다. 어, 약간 축구의 향기가 나. 내, 내 취향은 얘가 눈을 감고 있네. 근데 약간 이런 스타일 좋아. 야, 근데 얘 킹크랩 들고 있는데? 에? 뭐야? 얘 근데 킹크랩을 요리하는데요? <laughs> 얘 요리, 요리하네요? 따라가는 따라갔다고? 그렇죠. 내가 이렇게 돌보는 거야, 이렇게. 너 미쳤니? 이거 그거임. 정한이 애기라서 이거임. 박정우, 나, 김용규, 내 아들. 우리 아들. 봐봐. 나? 아니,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우린 지금 나갈 수 없는 가쿠란이라는 번역 걸리. 아니, 근데 처음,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그냥 여기 지하로 안 들어가고 싶어. <laughs> 영원히 지상에서 가쿠란을 보고 싶어. 야, 또 없냐, 가쿠란 이번에? 아, 진짜 기분이 너무 좋아졌다. 재영님! 보잉보잉요? 까보자. 한 장이요? 어, 한, 아, 육 초 이상 방이 한 장. 정한이가 나왔다.
Show me up. 나의 리듬에 올라타고 우린 부딪혀 sounds like 절대 깨고 싶지 않은 꿈. Let's 그 외모와는 달리 그렇지 못한 내도 너는 빛이 나. 내 맘에 불이 붙어 feel me now. 널 갖고 싶나 봐. My sexy, my sexy. 아직까지 넌 내게 예전만큼 보다 내게 손을 내밀지 않아. 웃어주지도 않아. 친구를 주기 전까지 묻어둔다.
だってジェイホークお腹見せてんで。愛嬌愛嬌いきますか。愛嬌。
トレジャーメイク皆さんもトレジャー皆さんも全部奇跡だった。そしてみんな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と話したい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みんな。
예.
次に行きます。
와.
와.
僕たちの大好きなトレジャーメーカーの皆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후원을 하시고 하트 블러셔를 하시니까 난 계속 얘기하고 있어. 난 발렌타인 뒤에 남자친구를 만나러 가는 거다. 그래서 뭐 지금 왜 터진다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왜 이딴 게 있는 거임? 왜? 왜 이게 날 환영해주는 건데. 오. 네. 어. 개맛있지. 직진. 원래 Go straight 다 같이 직진.
네, 오늘은 특별히 트레저 아사히님께서 공연 끝나고 참석을 해주셨는데요. 음, 그러고 싶을 때가 아닐 텐데. 먹어봐. 그러고 싶을 때가 아닐 텐데. 그러고 싶을 때가 아닐 텐데.
계속 먹으면 안 돼, 저거?
그냥 영원히 입을 대고 있어요. 응. 무보다! 까까까까. 아, 달콤달콤. 렌즈 껴야 되는데. 오빠들이 껴주면 좋겠다.
미친년. 빨리 해라 그냥.
또 며칠 못, 몇 시간 못 봤다고 서운하고 막 그러네. 오늘 무슨 사이지? 야, 이거 사귀는 사이 아니야? 그래서 트레저 오빠들 떠나서 그런가 날씨가 개 좋아. 가십시오. 이거 해야 되나? 아니, 비티에스 옆에 트레저가 있어도 되는 거예요?
한국에서 안 하던, 안 하던 우바를 하고 있어.
음. 음.
딸기는 안 먹어.
사버렸다. 제일 뽑기 싫어하는 거 걸림. 제일 못생긴 새끼 나왔어. 준규 닮았어. <laughs> 자고 있는 준규. 용해라고 이렇게 포즈 해주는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니, 아니 난 처음에 그냥 호빵 오라는 줄 알고 갔는데 갑자기 일본의 아이돌이라는 거임. 야, 우리 이거 사서 입자. 왜? 산 거밖에 없네. 뭐라 적혀있는 거임?
오, 가코이 가코이.
토레저 트레저.
평양처럼 먹어도 맛있는데?
엽서도 꺼내줘 이제.
반지. 짜잔.
생겼네.
아, 나 저거 하나
마지막 들고 살아.
아, 동영상이야?
어.
한 번 더 보여드려요?
기믹쇼다.
하나 더 보여드려요?
스케치 기믹쇼 제대로 하는구나.